이번 주 ETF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채권 우상향 그대로 가고 있죠. 여러분 현금 보유할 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CMA 계좌로 넘어가는 거 아니면 전부 다 여기다 넣어주세요. 단기 채권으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일본 N 선물 같은 경우 급락했는데 thank you 하면서 더 살 예정입니다. 추가로 더 매집할 예정이에요. 딱 좋아요. 지금 구간 딱 좋아 보이고요. 그다음에 S&P VIX는 좀 가격을 밑으로 뚫고 왔는데 긍정적으로 봅니다. 추가로 매수할 이것도 매집할 예정이고요. 인버스는 매집 중에 있습니다. 지금 매집 중에 있고 이것도 한 2, 30만 원까지 300만 원 계좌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10%까지 끌어올릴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버리지는 추가 매수만 딱 안 할 예정이고요. 그대로 10만 원 홀드고요. S&P도 그대로 홀드인 상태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 항셍테크는 올라왔고 지금 일부를 6,000원대 언저리에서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비중을 줄일지 말지는 한 번 더 확인해보고 대응하도록, 얘는 할 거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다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한 번 더 튀어 올라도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스마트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올라왔는데 아직은 완전 익절가까지는 아니라서 6,000원대 언저리 이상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가 안 팔리죠. 이유는 뭐냐면 불황이다는 겁니다. 그 부분이 여기에 연결돼 있고요. 인도는 내려와서 잘 버티고 있는데 요거 깨지는지만 확인하고 대응하려고 합니다. 추가 매수는 따로 안 할 거고요. 그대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인버스는 네, 매집을 해도 여기 8,900원 정도, 8,000원 정도에 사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요. 달러 인버스가 좋아 보여요. 베트남도 여기 구간에 사신 분들만 정리를 하시면 일부 1차 매도가가 왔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여기선 더 확인하지 않고요. ETF만 딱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ETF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